요즘 MZ조폭이 기승입니다. 롤스로이스남에 이어 이번에는 불사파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영화 넘버3에 나오는 조폭 조직명에서 영감을 얻어 작명됐다고 합니다. 이들은 미술품에 28억 원을 투자한 뒤 수익금으로 87억 원을 내놓으라며 한 유명 갤러리 대표를 협박합니다. 이들은 동남아인들을 불법 입국시켜 팔다리를 자르겠다고 협박까지 합니다. 사건의 정황은 이렇습니다. 투자업체 대표 유모 씨는 갤러리아 대표 A씨를 통해 이우환 화백과 데이비드 호크니와 같은 유명 작가의 그림 5점에 28억 원을 투자하였고 향후 그림이 팔릴 경우 42억 원의 수익금을 돌려받기로 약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수익금을 주지 못하자 하루 1에서 2%씩 연 700%대의 고금리를 적용하여 이자 포함 87억 원을 내놓으라고 협박합니다. 이 과정에서 유모 씨는 MZ조폭인 불사파를 동원하여 A씨에게 살해 협박은 물론 빌딩 지하에 감금까지 하게 됩니다. 감금하는 동안에도 협박은 이어집니다. 새벽까지 A씨의 남편에게 연대보증을 서지 않으면 둘 다 살해하겠다고 협박하는 등 연대보증을 강요하였습니다. 불사파는 A씨의 갤러리를 찾아가 시가 약 4천만 원 상당의 그림 3점을 빼앗고 추가 협박을 통해 현금 2억 1천만 원을 갈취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슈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되던 전쟁이 끝나던 일단 피해 상황이 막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쟁으로 진행된 피해를 복구해야만 하겠죠.
때문에 이스라엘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기업 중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를 복구할 능력이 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쪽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당시에도 몇 개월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 이스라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요. 지난번과 똑같이 이슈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스라엘 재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이슈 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8109-2058에 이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